퍼그! 엄마 제 퍼그 자동차. 응, 퍼그.
뭐 그러게.
허리.
저 호랑이 저 어떻게 하고 있어?
눈을 뜨고 있다.
눈을 쓰고 있어?
<laughs> 웃겨.
웃겨?
그네는 왜 멈춰졌을까?
그네? 다른 친구들이 많이 탔나 보다. 그네 탈 거야?
여기 있어.
거기서 탈 거야?
응.
알았어.
우리래.
이건 뭐야?
어? 곤충이 싫어하는 레몬이랑 계피를, 계피가 들어있는 비눗방울이래. 레몬을 싫어한대, 레몬 향을.
음.
곤충은 레몬 향을 싫어한대. 레몬 냄새를.
왜 터트렸어, 비눗방울?
비눗방울이니까 터지지. 이건 잠깐 도와주, 잠깐 막는 거야.
덩, 덩, 어이, 덩,
<laughs> 식탁에 앉았네.
동, 동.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던져.
오오오오오오오오오. 할비한테, 할비한테. <laughs>
이쪽으로 던져.
어?
더.
엄마 이거 봐요.
더 밀어.
어?
아.
합이 가운데 있어?
자.
내 가운데 잡아.
자, 하나, 둘, 뻥이야.
아!
잡았다.
가운데서 잡았다.
어.
오.
고쳐주세요.
네네. 아, 이렇게 연결했구나. 쭉 당기면?
구해줘요 자동차, 구해줘요 자동차. 끈차 끈차 구해줘요.
오, 끌려간다. 윤재. 오, 오, 오.
차 끈차. 나, 나, 나는
오.
비비 비비.
윤재 로봇 보여주세요. 윤재 로봇 작동.
아빠, 여기 전원을 켜주세요.
어?
아노 엘비지 따다다다다. <laughs>
설마 A, B, C, D에서 E를 까먹은 건 아니죠? E, F, G 뭘, 뭐
아니, 이제 까먹었어요. 책 읽어주세요.
까먹었어요. 네. 윤재 로봇 이제 종료할 거예요?
네.
그럼 전원 끄세요.
삐, 삐.
네. <laughs> 이게 뭐야?
음, 바람 코끼리.
바다 코끼리 따라한 거야?
음.
어.
굿바이. 음. 굿바이 댄스였구나. Get your shoes.
아, 미안해요. 책 좀 읽으세요.
아니, 약국 문 닫았어요?
네.
아니, 하나만 더, 마지막 주문.
어쩌죠? 하, 네. 그거, 그걸 먹고 나서는 약국을 또 꼭 문 닫을 거예요.
노래 잘하네. 응. 아까, 아까,
이제 문 닫,
아우, 다 나은 것 같아요.
네, 이제 문 닫았어요. 네, 약국 쉬는 날이에요.
쉬는 날이에요. <laughs>
오신 걸 환영해요.
네, 환영해요.
혜미, 우리 제주공항 비행기 탈래요?
네. 비행기 가자 가자.
비행기!
비행기 조종사는 누구예요? 조종사?
우리 비행기 타야 돼요.
네, 비행기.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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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문제도 하나.
어머. 어, 이제.
아, 윤재.
문제는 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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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윤재 거 이거.
어떻게 만든 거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그쵸, 다시 꼽으면 되죠. 거긴 헬기 착륙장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소방서를 만들었지.
아우, 잘했네.
소방도 꼭 다 꽂고, 여기 소방도 꽂고, 뭘 다 했다. 그래서 집을 여기 쭉 간 다음에 여기에 차를 대면은 집이야!
집이야?
우리 아주 일정 곳에서
음. 어휴,
여기야. 엄청 멀지?
오, 머네.
우리 집은 여기야.
음, 거기고. 그 집은 몇 층이에요?
오 층인데 우리는 엄청 높아. 여기야.
음,
여기야. 십육, 십팔 층.
십팔 층만큼 높아?
십팔 층 여기야.
어, 어,
엄청 높지? 그래서 여기까지 출발한 거야.
음,
음, 그래서 아빠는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돌을 지나서 옆으로 간 다음에 여기로 간 다음에 주차장이 주차장이 끝이야.
음, 음. 간 다음에, 아, 그게 끝이구나.
빠져나갈 때 이렇게 쭉 쭉쭉 오른쪽에서 나와.
옳지, 옳지. 오, 사다리.
음, 예, 총가 되어 있고,
응,
응, 여기가 이렇게 달려있다.
응,
거기에 퍼프차를 그리고 이렇게 있고, 그, 저, 물통을 가득 채워.
응.
그 다음에, 그, 그, 그려.
호스. 꼬불꼬불하네, 호스가.
네, 탱크차를.
물탱크차.
큰 덩치 몸통! 이번엔 소방헬리콥터. 소방헬리콥터 몸통이랑 똑같지?
음.
네. 무섭다.
오! 어, 진짜. 아, 들어서 보여주세요. 선생님. 어머! 뭐예요? 소방 헬리콥터, 물탱크차, 사다리차,
이거는 사다리차. 이건 퍼프차.
퍼프차?
퍼프차, 퍼프차.
음.
그, 그,
딱 골라요.
아, 먹을래?
음, 먹어도 돼. 맛봐.
<laughs>
흘리니까 여기, 여기 깨물 거면 여기 앉았어. 음. 무슨 맛이야?